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은 사람이 있고요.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사람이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이 좋고 유쾌하고 그리고 뿌듯하고 그 사람과 함께 보내도 시간이 아깝지 않지만, 어떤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이 언짢고 기분이 나쁩니다. 그리고 내가 이 사람과 함께 보는 그 시간들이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분 나쁜 사람들이 있죠. 그럼 과연 어떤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이 좋고 어떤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이 나쁠까요? 한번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어요. 여러분들도 함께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어, 주변을 둘러보시고 나 자신은 어떠한지도 한번 돌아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은 사람, 첫 번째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줍니다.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잘 들어주고요. 그거에 대해서 리액션도 참 크게 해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과 얘기를 하고 있으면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기분이 너무 유쾌하고 상쾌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은 사람들은 자기 이야기보다 상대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치 상대방의 이야기, 상대방이 처한 상황, 상대방의 지금 있는 위치에 대해서 마치 내 일처럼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 문제가 생겼을 때 마치 내 문제처럼 심각하게 함께 고뇌하고 함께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함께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가장 현명하게 어떻게 슬기롭게 대처해서 문제를 해결할까 하고 서로 공감대 형성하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그 문제 해결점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또 함께 하면 할수록 기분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함께 하면 할수록 기분 좋은 사람은 내 인생에 아주 어려운 역경, 고난이 있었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아픔과 그 고통을 통해 상대방이 똑같은 일을 당하지 않도록 내 어려움과 내 고통을 통해서 그 삶의 인생을 전달해 주면서 그 상대방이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지 않고 더 좋은 방향으로 살 수 있도록 방향 제시도 해주고요. 같은 일을 똑같이 겪지 않도록 이 사람한테 조언을 잘 해줍니다. 그리고 나의 고통보다는 너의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마치 내 고난과 역경처럼 여기고 함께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함께하면 할수록 기분 좋은 사람들은 나는 그런 실패를 겪었지만 너만은 그런 실패를 겪지 않도록 나의 인생의 실패담, 나의 인생에 있어서 고통을 비틀어서 이 사람들이 상대방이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고 그거에 대한 지침을 마련해 주기도 합니다. 이 동기부여를 줌으로써 너는 할 수 있어, 넌 잘할 수 있어 라는 자부심을 심어주는 그런 사람들은 함께하면 할수록 기분이 참 좋죠. 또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은 사람들은 항상 그 사람들의 입에서 긍정적인 말이 나와서 상대로 하여금 너 할 수 있다라는 동기부여와 기분 좋은 자존감을 세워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하면 할수록 기분 좋은 사람은 항상 긍정적인 말로 상대방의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해 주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목소리도 참 맑고 명쾌합니다. 그리고 만나서 대화를 하면 할수록 정말 시원시원하니 이 막힌 속을 뻥 뚫어질 정도로 시원시원한 해결책도 마련해 주고요. 이 목소리와 톤조차도 시원시원함이 느껴집니다. 함께하면 할수록 기분 좋은 사람들은 어, 열심히 자기가 처해 있는 인생, 자기의 인생, 그리고 나의 상황에 정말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하죠. 그리고 그 노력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무임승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그 무임승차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이런 사람들은 항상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줌으로써 그 상대방으로 하여금 밝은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 이 사람들의 자존감을 한층 높여주는 일을 해줍니다. 그럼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쁜 사람들은 누가 있을까요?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은 사람들의 반대겠죠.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쁘고 만나면 만날수록 언짢습니다. 만나고 돌아섰을 때 내가 그 사람과 함께한 그 시간들이 너무 아까워집니다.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쁜 사람, 불편한 사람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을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은 사람의 그런 선택지에 반대되는 내용이겠죠. 첫 번째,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을 경청해 주지 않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 내 상황, 내 의견, 내 철학, 자기 말 하느라고 너무 바빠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줄 수 있는 경청의 귀가 없습니다. 그리고 설사 다른 사람이 할 말할 차례가 되더라도 어 그건 아니고 말이지, 항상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 하는 말에 컴플레인을 걸면서 그 거절의 말을 항상 합니다. 자기 말 하느라 너무너무 바빠서 상대방이 말할 수 있는 시간적 마음의 여유도 주지 않고 상대방이 말할 때 자꾸 딴 생각을 하고 있고 자꾸 딴지를 걸죠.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고 내 말 좀 들어봐봐 하면서 빈틈을 주지 않고 자기 말 하기가 너무 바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쁜 사람, 언짢은 사람들은 상대에 대한 배려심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상대에 대한 배려심이 없기 때문에 자기 말 아니라고 바쁘겠죠. 그리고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쁘고 언짢은 사람들은 내가 처해 있는 이 현실, 나의 고통이 이 세상에서 제일 큰 거죠. 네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야. 네가 처해 있는 이 현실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에 비하면 네가 처한 그 고통 아무것도 아니고 나의 현실에 비하면 너의 처한 현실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상대방의 처한 현실과 고통을 별것 아니고 너무 쉽게 처리하고 나의 고통, 나의 현실만 이 우주에 존재하는 것처럼 너무 과하게 포장해서 얘기를 하죠. 이런 사람 만나면 만날수록 불편하고 참 만나면 만날수록 그 시간 아깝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쁘고 언짢은 사람들은 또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소통하지 않고요. 나눔의 정신이 없어요. 오로지 내 거, 나만 줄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받을 생각만 하는 거죠. 그래서 나도 하지도 않았으면서, 내가 베풀지도 않았으면서 상대방이 베풀지 않은 것만 지적을 하죠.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나누지도 않았으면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나눠주지 않은 거에 대해서 불평, 불만을 무지 호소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쁘고 언짢은 사람들은 자기 상황, 그 현실, 그 어려움에 있어서 노력하지 않고 그리고 최선을 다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가는 승차에 무임승차하려고 하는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맞다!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쁜 사람들은 그들의 입에서 항상 부정적인 말이 나오고 부정의 에너지가 그 사람의 몸에서 샘솟죠. 그리고 항상 환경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불평, 불만이 많습니다. 나눔의 정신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나눠주지 않은 거에 불평하고 내가 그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았음에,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배려하지 않았다음에 부정, 불평을 입에다 달고 다닙니다. 또한 그들은 목소리조차도 달라요. 항상 목소리에 기운이 없고 항상 목소리가 어둡고 침울하고 그 사람과 함께 오래 대화하고 있으면 내 자신조차도 우울해지고 어둠으로 막 밀려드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함께 있으면 있을수록 그 나의 에너지가 뺏기는 느낌이 들고요. 함께 하면 할수록 내가 똑같이 부정적인 사람으로 가고 나의 기운조차도 뺏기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없으시나요? 한번 오늘 영상을 들어보시고 나는 과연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고 그리고 기쁨을 주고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나, 나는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쁘고 언짢고 시간이 아까울 정도의 그런 사람이 되어 있지는 않나, 내 주변의 사람들은 과연 어떤 사람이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좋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과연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쁘고 언짢은 사람은 누가 있을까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행여나 여러분 당신 주변에 만나면 만날수록 기분 나쁘고 언짢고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되는 관계가 있다면 그 관계 좀 더 멀리 하시고 그 관계에 대해서 다시 점검해 보는 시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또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고군분투 하시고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서 하루를 일구어 가신 구독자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자, 우리 긍정의 에너지, 밝음의 에너지 화이팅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